안녕하십니까. 법선 나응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잠깐 어, 정당에 있어서 제삼의 정당이 필요할까라는 문제를 한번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원래 어, 거대 양당, 음, 여당과 야당 위에 제삼의 정당이 있어서 이 양당의 독주를 견제하면서 균형을 잡아서 정치적인 분란 없이 합리적인 그런 결정을 해줄, 그러니까 캐스팅 보팅을 해줄 제삼의 정당을 제가 한번 기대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안철수로 대변되는 그러한 제삼의 정당. 그래서 기존의 어, 정당이 주로 정치권과 운동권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라면 시대적인 흐름이 이제는 전문가 시대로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주장하고 싸움만 하는 게 능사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 지식을 어, 조용하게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입법화해서 국민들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제 어, 새로운 전문가 시대를 생각을 해서 어, 제삼의 정당을 기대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최근에 뭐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 이 정, 정은경인가요? 그분, 그 질병본부 그분을 이제 영웅이라고 했던데, 어찌됐든 앞으로는 앞에 나와서 소리치고 말발 세우고 비판하고 막말하고 이러한 구태의연한 아주 썩어빠진 이러한 정치를 이제 어 대신해서 전문가, 지금 전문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전문가가 나와서 제삼의 정치지대를 형성해서 어, 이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정치에 처음 관심을 가졌을 때 몇 년 전에 오십 넘어서 관심을 가지면서 그런 정치 문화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당시에 안철수 어, 어, 그분이 나와서 뭔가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제 정치를 하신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오래 하질 못해요. 그래서 그분이 어, 이것저것 떠나서 꾸준하게 정말 일관되게 일관된 논리와 일관된 정책, 일관된 어떤 국정 운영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쭉 해왔더라면 제삼의 정당이 정착되지 않았을까. 지금 어, 제삼의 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 당들이 전부 보면은 아류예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어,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뭐 정의당도 마찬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이 정의당의 극좌와 우의 스펙트럼에 있는 극좌, 극우냐 이렇게 어, 나갈 뿐이지 중도적인 제삼의 정당이라고 하기는 좀 제가 봤을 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를 기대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도 보면 어, 예컨대 열린민주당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오신 분들이 또 그렇게 만들어서 비례대표, 연동제 비례대표를 이용해서 그렇게 이제 제삼의 정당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세력화, 그 민주당 내에서도 세력이 좀씩 차이가 나는 분들을 모아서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 같고, 뭐 우리 공화당인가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뭐 친박신당 이런 거 다 미래통합당에서 나오신 분들이 만들고 있는데, 어, 민생당도 마찬가지죠. 어, 민주당 계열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정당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최근에 뭐 어떤 어, 분이 김제동 씨가 그분이 듣보잡 뭐 이런 사람들한테 표를 주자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뭐냐면 이제는 우리나라도 어, 사회가 좀 안정이 돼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그 격변 시대에서 점차 사회가 안정이 되기 때문에 정치적인 문화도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같은 당이라 할지라도 약간의 정치적인 색채가 다를 수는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라도 이제 좀 다변화된 그런 시대를 반영해야 됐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정치적인 안정기와 성숙기에 접어들어서 이것을 어, 어, 양대 어, 양당 체제로 가서 이거를 좀 정책을 하고, 만약에 이 당이 싫으면 저 당을 찍어주고, 그거를 제삼의 정당이 있어서 정당 간의 정치인들 간의 권력을 나누고 이합집산하고 그런 거를 이제 그만 봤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은 제가 기대했던 제삼의 정당이 양당을 견제하면서 양당의 캐스팅 보팅을 해줄 수 있는 그 삼의 정당을 누가 하면 되냐? 우리 말하는 유권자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도층이라고 하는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 유권자가 손을 들어주면 결국은 표로 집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양당 제도 하에서 어 예컨대 보수당과 진보당이 있으면 서로 어 집권을 돌아가면서 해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지면 어떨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 중도 보수, 이, 이 보수당과 어 진보당에도 속하지 않는 중도 보수가 유권자가 그걸 결정해 주면 되는 거지, 제삼의 정당을 만들어서 굉장히 어, 당파 싸움 비슷하게 이렇게 여러 정당들 간의 소모적인 그러한 정당 싸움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책임 있는 양당 체제 하에서 중도 보수의 그러한 유권자가 그 표를 행사함으로써 정치 발전을 이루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어요. 자, 우리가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치적인 주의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정치적 이상을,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조직한 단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결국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뭐냐면 정권, 정권 욕심이에요. 정권 욕심. 자기들이 권력을 잡겠다고 하는 게 정당의 기본 속성입니다. 우리 사회책에도 나오죠. 정권을 획득할 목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그 당에서 시작, 어, 주장하는 그러한 이념을 실현하는 게 정치라고 보는데, 아직까지는 보면은 정당의 이런, 어, 이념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어, 이 정권 잡는 게 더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당을 보면 엄청 이 많습니다. 민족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수계, 민주계, 좌익계, 혁신계 이렇게 혼란스러워요. 알지도 못한 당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제는 어 미국이나 이런 것처럼 이 건국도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민주당, 공화당의 양대 정당이에요. 그래서 그 정당의 제삼의 정당이 별로 없어요. 국론이 분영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어 두 개의 양당 제재 하에서 그 제삼의 정당이 할, 제가 기대했던 제삼의 정당이 해야 할 일을 중도 보수라고 하는 유권자가, 물론 어 진보당과 어 보수당의 각 당원들이 있지만 결국은 표를 갖고 결심, 결정해 주는 건 누구냐면 중도 보수 국민들이, 유권자가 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나라도 양당 체제에 가서 더 이상의 제삼의 정당에 와서 그냥 이 소리하고 저 소리하고 이런 거를 하지 않았으면 어떨까. 그런 이제 그런 어 정착돼가는 민, 어 정치, 어 우리가 지금 정치 개혁도 굉장히 시급한 과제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정당을 중심으로 하는 정치 개혁도 이제는 정착을 해서 유권자들이 어 표로서 결정할 수 있게끔 하고, 제삼의 정당들, 수, 무수히 많은 정당들이 이합집산하지 않은 그러한 안정기에 접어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당과 야당 이렇게 두 개로 해서 그 심판을 하고 책임 있는 정치, 그래서 각각의 아주 근소한 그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무수히 많은 제삼의 정당들이 생겨나가지고 국민들이 어 분, 더 그 당 여러 당에 분산될 필요가 없고 양당 체제 하에서 책임 있는 목소리, 그리고 격조 높은 언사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정치 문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삼의 정당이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 유권자가 판단하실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것은 우리 유권자들도 이제는 어 내가 정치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을 것인지를 스스로 판단하시고 이 두 정당, 야당과 여당의 마음에 안 들면 중도보수로 남아서 표로서 행사를 해주고, 한때는 보수당을, 한때는 진보당을 이렇게 표로서 결정해줘서 양당 체제에서 서로 소모적이지 않게 정당 간의 책임 있는 그런 정치 구현을 하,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가 원했던 거는 각계 전문가들이 어느 정도 나이 들어서 오십 넘어서 봉사하는 차원에서 정치를 했, 해주길 바랬던 거거든요. 어느 정도의 자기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들이 그 정치를 통해서 국민들의 생활과 정치 발전에 기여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제삼의 정당을 기대해 본 적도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 양당 체제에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낭인들이라고 하죠. 우리 고시 낭인들처럼 고시만 죽으라고 공부하고 어, 그런 분이 있는 것처럼 정치에만 죽으라고 매달리신 분들이 있어요. 정치를 선택을 못 받으면 자기 생활을 하거나 과감하게 떠나서 제삼의 어, 인물들 또는 새로운 신진들이 나와야 되는데, 국회의원을 뭐 아홉 번을 하니 여덟 번 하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무 어, 그분에게는 영광일지 모르나 국민들 또는 특히 정치 발전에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회의원도 세 번만 어, 하게끔 하자라고 법안이 뭐 그렇게 공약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양당 체제 하에서 국민들이 봤을 때 물갈이를 안 하는 정당에 대해서는 배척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어, 새로운 인물들, 선거 때마다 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새로운 인물들이 나오는 정당에 투표를 해주고 그 공천을 통해서 하고, 다만 정치당, 어, 정치적인 주장을 하는 당은 가급적이면 뭐 소수당도 있겠지만 양당 체제 하에서 양당 체제로 가고, 그 양당 체제를 심판하는 중도 보수의 유권자가 그거를 지렛대 효과를, 어, 결정해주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 이상 이 정치에 그 빌붙어 가지고 노년을 나이 들어서 뭐 특별한 것도 없이 그냥 이 정치의 낭인들만 만들어내는 그런 거를 접고, 앞으로는 양당 체제에서도 양당에서도 각 전문가를 발굴해서 정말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영입한 정당에 찍어주면 되죠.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의 그 계속해서 보면서 말과 막말과 이런 정치 구태 이런 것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권자들이 양당 체제 하로 가게 하면서 제삼의 많은 무수한 무리, 어, 무수의 그런 삼의 정당들을 배척을 해서 그 정치 낭인들을 막고, 양당 체제 하에서 서로, 어, 한쪽에만 계속 편들줄 필요도 없고 양쪽을, 어, 견제해가면서 양쪽에서 더 좋은 정책을 제시하고 더 많은 새로운 인물을 영입하는 그런 당의 표를 몰아줌으로써 정권 교체를 예컨대 십 년이고 뭐, 뭐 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사 년이니까 팔 년이나 십이 년 단위로 이렇게 교체를 해서 심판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 정치 발전하는데 이제는 뭔가가 새로운 우리 유권자들의 의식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정치를 직업으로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어, 배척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제삼의 전문가가 전문가가 이제는 나서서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성공하신 분들이 나와서 우리의 어, 산업화 시대, 에이아이 시대의 미래의 그, 벽, 그 변혁기에 이런 것에서 충분히 자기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우리를 제 세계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국가로 만들어주고 그런 관련된 입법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구태에 이제 빠져있다 보면 법도 하나도 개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어, 변화, 산업의 트렌드도 쫓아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충분히 어, 반영돼서 국회가 이제 그 옛날에 기왕했던 기득권 세력의 그 기득권을 지키려는 데만 앞장서서 그거를 해줄 필요가 없죠. 자, 제삼의 어, 물결처럼 우리가 새로운 이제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돼가고 그럴 수 있도록 우리 정치 문화도 선진국화 될 수 있도록 양당 체제하에서 제삼의 정당의 발생을 가급적 표시, 어, 표심으로 억제를 해주고 양당 체제하에서 더 어, 국민들에게 어, 저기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정당에게 투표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구성원들, 그 정치의 구성원들도 뭐 삼, 뭐 삼 선, 사 선, 오 선, 육 선 이렇게 오래 한 게 아니라 정말 참신한 인물들 와서 새로운 개혁 바람을 일으켜 줄 수 있는, 자기 개혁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에 표를 주심으로써 우리 유권자들이 정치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표가 뭐냐면 결국은 투표죠. 그거를 행사할 수 있는 방법이. 그래서 투표 의미가 그전에까지 막연하게 왜 우리 한 표가 이 정치개혁을 이루고 우리의 발전을 일으킬 수 있는 건지는 뭐 대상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짚어보면 어, 우리의 표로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어, 해야 될 것 같, 이제 그런 정치개혁을 우리 유권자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에 빌붙어서 밥벌이하는 그러한 낡은 기성 정치인들은 배척하고 정말 봉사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어, 아낌없이 그런 것을 일을 해주고 자기 전문 지식을 와서 활용하고 우리 국가를 발전시키고 선진국 대열에 만들 수 있는 그런 참신한 인재들이 많이 정치에 등용, 어, 등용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예, 어, 예녀계에서 휩쓴 게 있었죠. 미스터 트롯하고 미스 트롯. 그러면 옛날에 뭐냐면 어, 그 기획사에서 연예인들 찍어냈어요. 그렇죠? 찍어냈거나 그랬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정당에서 그 정당에서 자체 내로 인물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에 수많이 숨어있는 인재들을 공개로 이렇게 차요, 어, 공개로 이렇게 경연을 해서 국민들에게 관심을 갖고 국민들의 표심을 받게끔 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당의 기득권에 얽매여서 정당의 어, 오로지 정치만을 목적으로 했던 그런 사람들보다는 자기 전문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앞으로는 정치계에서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를 지도하고 선도해 나가는, 그리고 또 할 만큼 하면 또 기꺼이 다음 세대에게 자기 자리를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정치를, 국회의원 이런 자리는 정말 말년에, 말년에 자기가 자기 분야에서 일가견을 이루신 분들이 자기의 전문 지식을 어, 활용하고 아무 사심 없이 정권에 대한 욕심도 없이 그런 거를 마음껏 펴, 펼치고 그런 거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는 정당의 새로운 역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당도 기득권을 좀 내려놓고 그 전에 자기의 정치만을 바라보고 그걸 직업 삼아서 했던 그런 정치인들보다는 이제는 뭔가 새로운 그 변화에 합류할 수 있고 우리나라를 좀 더, 어, 더 높은 반열에 오를 수 있는 그런 많은 참신하고 전문적인 그러한 지식인들, 이런 분들이 많이 대거 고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제가 이제 제삼의 정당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삼의 정당을 우리가 이제, 어, 고민해봤는데 이런 부분은 좀 이제, 어, 힘들어지고 우리나라도 선진국처럼 사회가 안정이 돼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이 정치 이런 당이 있었던 게 아니라 미국처럼 이 두 개의 정당으로 가는 그런 식으로 가서 정치가 좀 안정이 되고 참신한 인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정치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제삼의 정당의, 어, 정당이 정말 필요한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불필요하다. 그 역할을 누가 한다? 중도 보수 유권자가 하면 된다. 라는 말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